그런저런 것들이 다 최근에 이제 채권과 관련된 그런 상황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인모스트도 그런 면에서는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신규 새로운 포트폴리오에는 전부 다 채권들이 편입되어 있습니다. 다만 기존 고객들은 개별적인 상담들을 통해서 편입할 수 있는 부분들은 계속해서 내년도 같은 경우에도 내년도 상반기에 반등이 일어나게 되면 매도를 하면서 채권으로 교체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도 충분히 지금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채권을 편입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래서 계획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이미 포트에는 변경 반영을 해놨고 다만 각각 고객들의 상황상 첫 번째 질문은 트윈스 투율맘님이세요. 예, 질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용은 어떠냐면 저번부터 대표님 강의에서 채권 투자로 포트가 변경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IRP 쪽 포트폴리오는 현재 채권이 없는데 혹시 앞으로 rebalancing을 생각하시는 건가요? 고객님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 포트폴리오를 저희가 한 네다섯 개 증권사에 런칭이 돼 있다 보니까 그쪽에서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소개나 이런 것들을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아니면 아마 고객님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설명을 뭐 사실은 채권에 관련돼서만 설명을 드린 적은 없으니까 약간 부족함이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질문을 주셨으니까 간단하게 좀 저희가 채권으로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하는 부분들이 어떤 뜻이고 어떤 건지 좀 설명을 잠깐 드리면 기존까지는 거의 20년 가까이 저금리 시대가 계속되고 제로금리 뿐만 아니라 마이너스 금리 시대까지 갔었기 때문에 늘 말씀드리지만 채권은 예금보다 더 비쌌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면 연기금이라 이런 그 주요 그 기관 투자자들은 특히 연금 같은 게 그런데 운용 규정이란 게 있어요. 운용 규정상 예금을 가입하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자산이 채권이고 또 채권 중에서 가장 안전한 자산이 국채다 보니까 국채로 이루어진 그 채권 포트가 일반적으로 국가마다 엄청나게 큰 크기의 연기금들, 특별히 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연기금 몇 개를 꼽으라면 우리나라 그 국민연금도 들어갈 정도니까요. 그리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일본의 우정국, 예, 거기가 크고요. 뭐 캘리포니아 연기금 크죠. 예, 그런가 하면은 금액이나 이런 기준으로는 그렇게 뭐 최고에 속하지는 않더라도 각 나라, 그러니까 나라들 중에서 투자청들이 있습니다. 뭐 싱가포르도 있고, 뭐 특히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는 국가적인 그 펀드가 굉장히 크죠. 뭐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운영을 할 때 조금 뒤에 말씀드린 그런 쪽은 약간 예외라 할지라도 연기금들은 일반적으로 채권만 살 수 있게 돼 있다 보니까 점점점 금리가 낮아지는, 그래서 마이너스까지 들어가는 지나간 한 적어도 10년, 20년 가까이 동안에는 계속 그 연기금들이 채권을 점점점 더 많이 사면서 계속 채권 값은 올라가 있었죠. 그런데 요번에 쇼킹하게 연준이 돌아서면서 뭐 연준만이 아니라 전 세계 그 중앙은행들이 전부 다 최근에 일본까지 가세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긴축에 들어가면서 금리를 올리는 쪽으로 가다 보니 어느 정도였으면은 제로나 마이너스 금리에서 1, 2% 정도 가는 거였으면 또다시 뭐 그랬을 텐데 지금은 미국 금리 기준으로 4.5까지 가 있죠. 예, 웬만한 데들은 다 선진국들 기준으로 4%대 이상 가 있으니까요. 이 정도 되면 기본적으로 금리는 기존의 그 틀을 뚫고 올라가 버린 상황이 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채권에서 손실은 굉장히 많이 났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 반대로 금리가 낮아져야 채권은 비싸지는 건데 이 수십 년, 한 10년, 20년 비싸져 있던, 그러니까 뭐 나스닥이 뭐 버블이니 뭐니 말을 하면 채권을 버블이라고 함부로 말할 수는 없는데, 하지만 채권도 나스닥처럼 몇 년 동안 정말 높은 가격에 있다가 이번에 아주 대폭락을 한 거죠. 나스닥 빠진 만큼 빠졌습니다, 사실은. 예, 채권으로서는 불가능한 숫자들이 올해 많이 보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기존하고는 다른 채권 투자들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특별히 여러분들이 채권에 관심을 가지시는 건 필요한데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일반적인 포트폴리오 안에 채권을 편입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직접 채권을 사는 그런 수단도 좀 많이 발달 안 돼 있고요. 왜 발달 안 돼 있냐면 주식 시장은 상장된 주식 위주로 돼 있기 때문에 비상장, 상장이 되지 않은 주식이 훨씬 더 드물어요. 그리고 다 뭐 회사 숫자는 많겠죠. 하지만 거의 그 시장은 작은 시장이죠. 하지만 웬만큼 규모가 있는 회사들은 다 상장돼 있는데 반해서 채권은 거의 95%가 비상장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채권 거래소라는 게 따로 있어서 어디서나 자기가 계좌를 갖고 채권을 거래할 수 없어요. 그렇게 거래할 수 있는 채권 거래는 전체 채권 거래량의 5%도 안 됩니다. 국가가 일부러 거래를 자꾸 권장하고는 있지만 증권회사들이 참여를 안 하기 때문에 강제로 매달 요만큼은 거래를 시켜야 돼서 거래를 할 뿐 사실 자기네들끼리 사고 파는 거래밖에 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게 채권은 거의 95%가 비상장 시장입니다. 비상장 시장은 주식 비상장하고 비슷해요. 여러분이 비상장 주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딱히 공신력 있는 회사도 없고 그런 사이트도 없어요. 뭐 비상장 하시려면 무슨 뭐 제가 기억하기에는 무슨 38 막 이런 거 <laughs> 있는데 어떤 증권회사가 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그러니까 저희도 만약에 고객들이 물어보시면 꼭 얘기하죠. 1대1 박치기 해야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주식 받고 현금 주고, 비상장 주식 살려면 내가 돈을 보내라, 내가 주식을 넣어주겠다, 이런 말 절대 믿지 마세요. 이러는 게 비상장에서 그렇거든요.
그런 것처럼 채권도 쉽게 살 수가 없죠. 주식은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모바일로 막 살 수 있는 이유가 증권회사나 계좌 만들어 모바일로 만든 다음에 거기다 돈 넣고 매수 주문 언제나 3시 반 끝나기 전까지 9시부터는 어디서든 뭐 제주도에 가든 뭐 증권사는 많으니까 어느 증권사는 들어가면 살 수 있잖아요. 채권은 그렇지 않아요. 채권은 어디서 사는지도 잘 모르시죠. 당연합니다. 도대체 어디서 파는지 공지돼 있지도 않고 이러니까요. 그래서 채권 투자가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기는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주 오늘 또 여러 가지 질문을 소화해야 되니까 길게 말씀 못 드리는데 나중에 1월 달에 저희가 채권 교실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이론적인 거는 굳이 뭐 그렇게 자세히 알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아셔야 되는 그런 내용들, 그다음에 채권과 관련해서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국채 회사채 말고도 채권 기반의 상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다뤄드리려고 하고, 뭐 혹시 보셨다가 제 생각에는 지금 저희 고객 위주로 먼저 시작을 해서 어느 정도 되면은 그 다음에 온라인으로 넓히든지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채권 교실 하려고 하니 고객님이시라면 참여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채권 관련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수십 년간의 저금리 기반에서 일정 시간 2, 3년 정도, 최근에 하워드 막스나 레이달리오 같은 사람들이 그 탈세계화나 그 다음에 블록화, 지역화 이런 개념들 때문에 그 기본적으로 고비용 구조의 경제 구조를 2, 3년은 가져갈 수밖에 없다고 말을 하는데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 측면에서는 곧바로 저금리 시대로 돌아가긴 어려워요. 내년도에 연준이 금리를 내리더라도 혹시 침체나 이런 거에 의해서 내리더라도 빠르게 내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일정 부분의 인플레이션이 버티고 있을 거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2, 3년 뒤에는 다시 기존의 저금리 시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저성장 저금리 그 저물가 시대는 어디서 온 거냐면 인구 구조에서 온 거기 때문에 저로서는 그 인구 구조가 바뀌지 않은 현재 상황에서 갑작스런 인플레이션이 몇 년 또 10년을 지배하리라고는 보지 못합니다. 다만 일시적인 인플레이션, 2, 3년간의 인플레이션이지만 전 세계가 재편되는 value chain 재편에 의한 인플레이션은 그러니까 비용이 높이 필요로 하는 그런 구조는 몇 년간 지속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국과 미국의 그런 패권 전쟁 대립이 더 본격화하면 본격화했지. 앞으로 5년이 중요합니다. 미국에게 있어서 중국에게 있어서. 그리고 그 미국의 바이든 시대에서 새로 바뀐 거라곤 그 전에 패권 전쟁이 관세 전쟁이었다면 이제는 동맹 전쟁으로 바뀌어서 IPEF라는 거가 이제 출범되면서 중국의 강력한 반발과 둘 양쪽이 속에서 유럽과 러시아와 이런 쪽들이 예전에는 각각 싸웠지만 이젠 블록화하면서 굉장히 강력한 진영을 이룰 거라서 이 전쟁은, 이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전쟁은 1년 만에 끝날 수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 4, 5년간 진행되는 이 흐름 속에서 인플레이션은 어느 정도 쉽게 떨어지지 않을 수 있는, 또 혹은 저성장이 나타나야 저금리로 가는데 저성장이긴 한데 전체로 보면 요런 value chain 재편이라든지 아니면 그 블록화돼 있는 그 양진영의 에너지 전쟁이라든지, 왜냐하면 에너지 패권을 놓고 싸우고 지금도 사실은 구 러시아의 에너지 패권에 관련된 시달림을 유럽이 받고 그 틈바구니에서 미국은 엄청난 수혜를 누리고 있는 거죠. 왜? 자기 나라의 사람들은 에너지 독립국가니까 그렇게 시달리지 않는데 반면에 시달리는 유럽에게 천연가스를 수출해서 대박을 누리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미국에 있는 쉐브론이라든지 엑슨모빌 같은 데들은 뭐 몇십 년 내 최대 실적을 내고 있죠. 뭐 엄청난 그런 호황을 오히려 누리고 있는 쪽이 미국이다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요번에도 우크라이나한테 페이트리어트를 물론 돈 받죠. 하지만 엄청난 지원을 하는 미국 입장에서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어떤 그러니까 정의라든지 어떤 이런 의미의 어떤 그런 거 말고 가로치고 이익의, 실제적인 이익의 개념에서도 전쟁이 끝나기를 원치 않는 부분도 상당 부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이런 전쟁은 이제 고착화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에 답을 드리지만 내년도에 이모스트가 가져갈 포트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이렇게 앞으로 2년 내지 3년, 4, 5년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변화에 대응을 해야만 하는 거죠. 그런 면에서는 채권도 또 다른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라고 봐야겠죠. 다만 채권 투자는 이제 굉장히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조금 전에 95%가 비상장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는 거의 대부분의 정보가 공개되어 있지 않아요. 뭐든지 간에 이제 그 내용을 직접 접하기가 쉬워야 그거에 대한 설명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당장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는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정보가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 수년, 뭐 1년, 2년, 3년 혹은 10년 뭐 이런 식의 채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데 있어서 상당히 주식보다 좀 약한 편이죠. 하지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20년 만에 처음으로 채권 관련된 의미 있는 자산 그 배분의 의미가 생겼고, 그 다음에 레이달리오나 하워드 막스 같은 사람들이 말하는 2%에서 4% 시대, 금리 시대라고 말하는 그런 시대가 안 올 수 있지만, 그러니까 예측은 워낙 틀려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럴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 부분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채권에 대한 매력은 과거보다 훨씬 더 높아졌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채권에 대한 접근을 해 가시되 워낙 그 실무적인 부분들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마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고, 저희만 말씀을 드리면 IRP는 독특하게도 어떤 특성을 갖고 있냐면 채권을 공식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IRP는 유일하게도 연금에서는 아직 그럴 수 없어요. 또 DB형에서도 그럴 수 없는데 DC형에서는 뭐 DB는 당연히 회사니까 거기서는 채권을 살 수 있긴 한데요. 개인이 그거를 선택할 수 없잖아요. 하지만 유일하게 개인이 그 연금 관련해서 세제 상품 중에서 유일하게 채권을 직접 살 수 있는 쪽이 IRP죠. 직접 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채권형 상품을 할 수도 있는데 포트폴리오에 편입한다는 얘기는 채권을 직접 사는 것과 그 다음에 채권형 상품, 채권형 펀드, 채권형 ETF를 편입하는 거 다 포함을 하는데 최근 들어서 지나간 한두 달 동안 제가 채권을 직접 많이 IRP나 DC에서 사드렸어요. 이유인즉슨 뭐냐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되겠죠. 첫 번째는 IRP나 퇴직연금 같은 경우는 안전자산 편입 비율이라는 게 있어서 30% 이상 안전자산을 편입해야 하는데 무조건 해야죠. 그런데 이게 만약에 회사채를 산다고 하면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안 돼요. 그러니까 나머지 70%를 위험자산을 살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주식 대신 채권을 사면 되고 채권형만이 아니라 채권도 직접 살 수 있는 거죠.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린 30%의 안전자산에 만약에 국채를 사게 될 경우 한국 국채를 사면 그것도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IRP나 퇴직연금에서는 국채 30% 사고 70% 회사채 사면 100% 채권으로도 채울 수 있는 거죠. 직접 채권을 말하는 거죠. 물론 채권형으로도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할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할 수 있다 그래서 무조건 좋으냐 그건 아니에요. 그런데 최근에 한국에 직접 채권을 사는 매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었어요. 이건 계속될지 아니면 단기적으로 끝날지는 모르겠는데 그 채권의 매력은 뭐냐면 신용시장에 문제가 생기면서 회사채 중에서도 아주 높은 등급의 아주 좋은 등급의 회사채들조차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었던 거죠. 금리가 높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신한은행 같은 은행채가 5.6%에 살 수가 있었으니까 사실은 굉장히 좋은 금리를 줬었던 거죠. 국채도 지금 현재 10년 그 한국 국채 10년 만기짜리 10년물을 사면 지난주까지만 해도 3.4에 살 수 있었어요. 1년 이자가 3.4인 거죠. 물론 세금 전이지만 IRP나 퇴직연금은 과세이연되기 때문에 세금에 관련돼서도 상당 부분 메릿이 들어가기 때문에 세전 그 수익률로 금리로 그냥 보셔도 되는 거죠. 그런 의미들이 있다 보니 사실은 월지급식 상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가장 안전하다고 하는 한국 국채로도 만들 수 있는 30년 국채는 심지어 좀 더 좋은 금리로 할 수도 있었고, 그런데 이런 국채가 30년, 10년 너무 길다고 생각되실지 모르지만 사실은 이런 국채를 직접 매입하면 좋은 또 다른 어떤 방법은 중간에 만약에 채권 가격이 많이 오르면 팔 수도 있어요. 물론 내가 마음대로 아까 비상장이라 그랬으니까 채권을 마음대로 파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증권사가 항상 사준다는 조건으로 채권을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 방법, 그러니까 비상장 상태지만 증권사가 사주는 그런 방식으로 채권을 만약에 국채를 사놔두게 되면 당장 내년도 6월 달에, 당장 내년도 8월 달에도 내가 국채를 팔고 싶으면 팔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동안의 이자는 다 받았겠죠. 두 달 내지 세 달마다 이자가 나오는데 이자도 받았겠지만 그때 파는 채권의 가격이 내가 살 때보다 올라 있다면 그러면 그 차익만큼은 뭐 이거는 퇴직계좌니까 비과세 상관없지만 일반적으로 비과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채권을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고, 향후 앞으로 올해 만약에 내년 2023년도에 지금 상반기에는 금리가 어떨지 모르지만 하반기에는 채권시장 같은 경우는 금리가 상당 부분 한 두 번 정도 금리 인하할 거로 채권시장은 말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채권 금리가 FF 금리 같은 것들을 보면 0.25씩 두 번 정도 인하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거는 채권시장의 예측이에요. 하지만 채권시장은 주식시장의 적어도 3배 이상 큽니다. 그래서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채권쟁이들의 그 치밀함이 훨씬 더 뛰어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이 반대로 간다면 채권시장을 믿어야 되는 경우가 지금까지는 옳았습니다. 그럴 정도로 만약에 내년도에 변화가 온다면 채권을 매매도 할 수 있는, 팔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융통성들이 다 있는데 이게 다 IRP에서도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질문 주신 것처럼 저희 기존 고객들은 기존에 이 30%나 그 다음에 포트를 주식으로 갖고 계신, ETF로 갖고 계신 분들이니까 현재는 어떤 분들에게 저희가 이 적극적인 포트 관련된 걸 하고 있냐면 분할 매수하시던 분들, 돈이 남아있는 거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IRP를 소득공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대 금액을 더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현금 유동성이 있으신 분들은 만약에 2% 채권이라면 매력이 없는데 5.5%, 5.6%짜리 은행채라면 내가 그냥 갖고 있던 예금으로나 적금으로 갖고 있던 거 빼가지고 들어와도 충분히 좋은 거죠. 그래서 먼저 IRP에 넣어서 채권을 사놓고, 아니면 올해 말이 가기 전에 들어와 입금하게 돼서 만약에 소득공제를 받으려고 하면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처리를 해놓은 다음에 도움을 받아서 내년도라도 채권을 사거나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겠고, 당장 들어와서 채권을 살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지금 당장은 한국 시장이 말씀드렸던 신용시장에 문제가 생기면서, 하지만 모두가 붕괴될 정도의 문제는 아니라서 선별적으로 채권을 사서 투자하는 방법이 나왔지만 늘 이런 기회가 있지는 않습니다. 내년도에도 마찬가지 제가 보기에는 상반기에는 주어질 거라고 보여지는데, 이런 기회가 보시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미국 채 10년물 금리가 한 두 달 전에 한 달 반 전에는 최저까지 내려가서 3.4까지 내려갔었어요. 걔가 지금 3.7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요 정도는 왔다 갔다 해요. 하지만 다시 침체가 깊어진다면 더 내려가겠죠. 어찌됐든 이런 상황이 내년도 상반기에는 벌어질 거라서 그런 상황에서 채권을 매수할 기회는 충분히 주어질 겁니다. 그런데 그럴 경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채권 같은 경우에는 주식하고 달라서 정보가 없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인모스트도 저희가 직접 채권을 다룰 수 있는 그런 증권사가 아닌, 판매사가 아니에요. 저희는 자문사기 때문에 저희는 제휴되어 있는 증권사들, NH나 삼성이나 뭐 이런 KB나 이런 증권사를 통해서 채권들을 매수하고 그 다음에 선택할 수 있게 해드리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해드리고 있지만, 다만 중요한 건 이제 언제 채권을 직접 사는 게 좋으냐, 혹은 채권형 상품을 하는 게 좋으냐, 내가 얼마를 가져갈, 몇 년을 가져갈 돈이기 때문에 채권으로 이제 하는 것이 직접이 좋겠냐, 간접이 좋겠냐, 혹은 채권을 얼만큼 비중으로 가는 게 좋겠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지금 내가 있는 돈으로 사서 그냥 채권을 사놓는다고 해서 때가 되면 팔 수 없다면 팔아야 되는데 잘못 사놓으시면 똑같이 채권을 샀지만 여러분이 모바일로 혹시 사시더라도 나중에 내가 채권을 팔고 싶어도 주식시장, 상장돼 있는 주식시장은 주식 주문 내면 누군가 사주죠, 반드시. 하지만 비상장 주식인 경우 여러분이 여러분의 비상장 주식을 사줄 사람이 어디 있는지 누군지를 어떻게 알겠어요? 맨날 나와서 방송에서 떠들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못 파는 거거든요. 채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채권을 들고 있어도 6개월 뒤에 팔고 싶어도 누가 사줄 사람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팔지 못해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아까 말한 대로 증권사 통해서 사고 팔 수 있도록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을 또 지원을 받아서 채권을 사시기도 하시고 파시기도 하실 필요가 좀 있으시고요. 그런저런 것들이 다 최근에 이제 채권과 관련된 그런 상황이 오고 있기 때문에 인모스트도 그런 면에서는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신규 새로운 포트폴리오에는 전부 다 채권들이 편입되어 있습니다. 다만 기존 고객들은 개별적인 상담들을 통해서 편입할 수 있는 부분들은 계속해서 내년도 같은 경우에도 내년도 상반기에 반등이 일어나게 되면 매도를 하면서 채권으로 교체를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도 충분히 지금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채권을 편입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그래서 계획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이미 포트에는 변경 반영을 해놨고, 다만 각각 고객들의 상황상 기존의 금액을 IRP 같은 경우는 내가 그냥 무조건 막 늘리지 않으시잖아요. 다 계획대로 하시는 거고 금액 비중이 있고, 이 금액도 연금 같은 경우에는 퇴직연금도 마찬가지지만 일정 금액이 이상이 무조건 들어와서 움직일 수 없고, 특히 출금이 안 돼요. 뭐 해지로 처리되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계획을 갖고 움직이셔야 되는데 현재는 저희가 그런 쪽으로 계획을 해서 진행시켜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기가 좀 길었는데 다음 기회에 채권 이제 관련해서는 조금 더 설명을 좀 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